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선택을 입어서 구원을 얻었습니다. 근데 이 구원은 결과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과정을 포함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내가 예수 믿기로 작정했다고 구원이 완성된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처음 구원을 확신하게 되는 날부터 시작하여 마지막 승리의 날, 그날까지 가는 과정을 우리는 전체를 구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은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하여 그 구원의 과정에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모두 찬양으로 이미 은혜 받으셨겠지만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을 더 깊이 만나시는 귀한 시간 되기 원합니다. 어, 세계 이 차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끄는 데 있어서 연합군에게 매우 의미 있는 두 날이 있습니다. 그날을 우리는 D-Day라고 하고 V-Day라고 하기도 합니다. 어, 두 날이 있는 거죠. D-Day는 Decision Day의 준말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이걸 번역하면 결전의 날, 결정의 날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어디서 나왔느냐면 연합군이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감행한 날을 D-Day라고 이야기합니다. 뭔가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난 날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상륙작전으로 연합군은 결정적인 승리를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전쟁은 여기서 끝나지 않은 거죠. 오히려 그날부터 연합군은 독일군으로부터 강력한 저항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상륙작전의 성공으로 연합군은 어, 막강한 군대와 화력을 투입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항하는 독일군을 무찌르면서 독일의 수도 베를린까지 진격을 했습니다. 결국 베를린은 함락되었고 독일은 전쟁에서 졌습니다. 연합군은 전쟁에서 승리한 이 날을 V-Day라고, 빅토리 데이라고 불렀습니다. 승리의 날이죠. 영국에서도 매년 이 날을 기념하여 축하 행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어, 신학자들은 이 두 날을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으로 비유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단의 전쟁에서 결정적인 승리를 확보하셨습니다. 이것 때문에 여러분이나 저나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날을 바로 우리는 D-Day라고 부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구원을 얻었다고 해서 아직 온전한 구원을 얻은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이 온전한 구원을 얻기 위해서 지금도 영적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전쟁은 언제 끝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끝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심판의 주로 오시는데 그때 사단을 완전히 멸망시키고 최후 승리를 얻게 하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온전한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을 우리는 승리의 날, 온전한 회복이 이루어지는 날, 브이데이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디데이와 브이데이 사이에서 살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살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연합군이 노르망디 상륙했을 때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독일군의 저항을, 강한 저항을 만났던 것처럼 초림과 재림 사이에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사단으로부터 계속 강력한 저항을 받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이미 승리를 이루어 놓으셨지만 아직 최종적인 승리는 우리 수중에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궁극적인 승리의 쟁취를 위해서 우리는 지금까지 싸워왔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 영광스러운 승리를 얻기 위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이 싸움을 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무엇을 경험하는가? 바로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경험합니다. 우리가 전쟁하고 있으므로 고난이 따릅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는 순간 승리하는 그날까지 전쟁을 벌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게 되면 싫으나 좋으나 이 싸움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전쟁에서 그 싸우는 군인은 편할 수 있겠습니까? 내 마음대로 행동할 수 있겠습니까? 언제 적이 나한테 올지 모르는데 깊은 잠 잘 수 있습니까? 불편하고 피곤합니다. 어려움과 괴로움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어려움과 괴로움 속에 사는 우리들이 이 싸움에서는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 소망이 온전히 드러난 구절이 바로 오늘 읽었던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참 은혜로운 말씀 아닙니까? 우리가 영적 전쟁, 영적 전투에 있지만 결국 우리가 그 속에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승리한다는 약속입니다. 우리가 부족해서 연약해서 전투에서는 어떤 때는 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전쟁에서는 우리는 최후 승리를 얻을 것이라고 하는 소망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자랑이 될 것입니다. 소망하는 자를 반드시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 이게 지난달 말씀인가요? 우리 이달의 말씀으로 한 건데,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쉽게 딱 바로 받아들이기가 좀 어려운 그런 표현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새 번역으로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그러면 금방 이해가 될 겁니다. 이 희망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을 통하여 그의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좀 이해가 더 빠르게 되죠. 왜 우리가 소망 가질 때 우리가 실망하지 않을 수 있나요?
왜냐하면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계속 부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우리를 최후 승리케 만드시는 것이 뭐냐라고 할 때 성령을 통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체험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면 그 승리케 하는 내용들, 그 내용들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 성령이 우리의 뭐를 도와주신다고 그러죠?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고 그랬습니다. 이 연약함이라고 하는 원어는요, 아스데, 아스데니아라고 하는 말인데, 어, 연약, 약함 이런 의미를 포함하고 있지만 그 약함 속에 뭐도 있느냐면 질병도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의 육체와 영혼까지도 도우시는 분이시다. 그 얘기는 다르게 얘기하면 우리는 강해지고 싶으나 연약해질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말을 아시는 분은 어, 오래 인생을 사신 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 아시는 분은 오십 대 이상 되신 분들일 것 같아요. 누가 한 말인지 아세요? 무하마드 알리. 그 무하마드 알리를 여러분 아실 겁니다. 그리고 그가 그 권투하는, 경기하는 그 것도 한 번쯤 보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가 주먹 하나로 세계를 정복했습니다. 육십일 전 오십육 승 오 패. 그의 권투는요, 예술의 경지에 올랐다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짤막한 그에 관한 그 경기하는 영상을 봤는데요. 가드도 올리지 않았는데 상대방이 연속으로 주먹을 휘두르, 휘두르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나도 맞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피하더라고요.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가 한참 전성기를 누릴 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불가능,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 내가 가장 위대하다. 이렇게 유명하고 이렇게 힘있고 이렇게 강한 남자였던 그가 말년에 무엇 때문에 고통당했는지 아십니까? 파킨슨병, 파킨슨병입니다. 겨우 몸을 움직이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 강한 사람도 질병이 오니까 육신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무엇을 생각하게 되느냐? 결국 인간은 연약하다. 그리고 연약해질 수밖에 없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하고 이 연약함을 물리치려고 애쓴다 할지라도 우리는 연약해질 겁니다. 그런데요, 그 연약함을 누가 도우신다고요? 성령님이 도우신다고 말씀합니다.
저는 이 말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다른 말씀들도 좋지만 성령이 도우신다고 하는 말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왜냐, 왠지 아십니까? 사람은요, 자기 약점이 이렇게 드러나면 그 약점을 보고 사람들이 비웃기도 하고 무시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 약점을 이용해서 자기 이익을 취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요, 굉장히 냉정해요. 뭐 내가 그 사람을 잡아먹지 못하면 잡아먹힌다, 이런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성령님은 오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를 무시하지 않습니다. 비웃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면 성령님은 무엇을 통해서 도와주시느냐? 우리가 가장 신앙생활하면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 한 가지가 있는데 그 기도거든요. 우리의 기도를 도우십니다. 우리가 기도조차 마땅히 할 수, 어, 하지 못할 때, 드리지 못할 때 그 기도 안에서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많이 이제 들으셨겠지만 기도란 것은 그저 하나님께 우리 필요를 간구하는 것으로만 여겨서는 안 되죠. 기도란 일방통행이 아니라 쌍방통행이어야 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간구하지만 또한 우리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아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조종해서 내가 계획한 것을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를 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가 연약해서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럴 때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자, 성령님이 우리를, 이 사람들을, 믿음의 사람들을 어떻게 도우시는가, 그 기도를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바로 바울의 선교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바울은 당시 아시아라고 불리우는 지금의 터키 지역이거든요. 투르키예라고 그러죠. 투르키에 가서 선교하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은 루스드라라고 하는 곳에 머물면서 디모데를 제자로 삼았는데, 이때 이 뭐라 할까요? 복음 전파의 힘을 좀 얻었기 때문에 바로 에베소로 넘어갔어요. 에베소는 저 그 서북 쪽에 있는 것이거든요. 있는 곳에서 한참 떨어진 곳입니다. 거기서 어, 넘어가서 어, 전도를 하고 싶었습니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에베소는 아시아 최대의 무역 항구였습니다. 그래서 모든 아시아의 물건들이 수집이 돼서 유럽으로 건너가는, 그래서 국제 상업 도시였습니다. 이런 곳에서 전도하면 가장 효과적으로 아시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다, 바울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어찌된 일인지 자꾸 그 길로 가지 못하게 막으십니다. 바울은 할 수 없이 비두니아 쪽으로 가려고 했어요. 이것은 그 있는 루스드라에서 더 위쪽이에요. 그 터키를 지나서 어, 그 터키 끝, 바다 끝 쪽입니다. 그곳에서 어, 전도를 하려고 했지만 그것도 하나님이 막으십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디로 가게 되느냐? 소아시아 북쪽 마지막 항구, 서북쪽이에요. 서북쪽 드로아라고 하는 곳에 들어갔습니다. 근데요, 거기서 성령께서 그 길을 막으신 이유를 알게 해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구 절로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기 위해서 얼마나 기도를 했겠습니까? 그리고 자기가 목표한 그곳을 향해서 기도하면서 그곳으로 가기를 애썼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님이 그 기도를 듣지 않으시고 다른 기도를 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 마게도냐는요, 유럽이죠. 그 성경의 지명으로 따지면 빌립보가 있고 데살로니가 있고 베레아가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베레아를 생각해 보면 이 베레아 이단 때문에 베레아 말을 잘 안 하는데, 사실 베레아 사람들은 그 마음이 열심이어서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사모했다라고 하는 내용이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들에게 지금 복음 전해야 된다. 그래서 바울을 그쪽으로 먼저 가게 한 거예요. 자, 그런데 만약 바울이 아시아, 즉 에베소라고 하는 곳으로 직행했다면 그 유럽 전도는 삼 년 정도 어, 늦어졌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나중에 이제 삼 차 전도 여행 때 바울이 그 에베소로 직행하거든요. 근데 거기서 몇 년을 있었느냐면 삼 년을 있었어요. 그러니까 만약 에베소로 먼저 갔더라면 삼 년이 늦어진 다음에 그 마게도냐 지역에 복음을 전파할 수 있었게, 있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는 늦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보다 먼저 빌립보, 데살로니가, 그리고 아덴, 고린도 같은 유럽의 중심지에 복음이 전파되었고, 그 전파된 것이 유럽을 복음화하는 그 계기가 되었습니다. 바울은요, 자신의 계획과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그렇게 기도했던 것은 어떻게 보면 그의 연약함이었어요. 성령님은 그의 연약을, 연약한 판단을 아시고 그를 성령께서 도우셔서 유럽으로 발걸음 옮기도록 도우셨습니다. 말씀 그대로 이 바울에게 이 말씀을 적용해 보면 이와 같이 성령도 바울의 연약함을 도우시나, 도우시나니 바울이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였지만 성령님은 부르심을 입은 바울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역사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기에 이 바울 대신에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성령을 통하여 사랑으로 우리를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그대로 내버려 두었다가는 시험을 이기지 못하여 낙오될 것 같으니 우리 손을 붙잡고 이끌어 주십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하나 나옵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실 때 어떻게 우리를 위해서 도우시느냐, 중보하신다고 하느냐. 표현 보면 이런 표현을 씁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 말할 수 없는 탄식. 이 말할 수 없는 이라는 말은요, 말로 표현되지 않는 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말로 다 표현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 있는 거죠. 여러분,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여러분들 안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어떤 마음이냐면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깊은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다 어떻게, 그 깊이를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지지난주에 어버이날이었습니다만 우리 어버이날 이거를 왜 기념적으로 지킵니까? 어버이의 사랑이 너무 당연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런 의미가 있을 겁니다. 어버이의 사랑은 세상의 그 어떤 말로도 다 표현할 수 없기에 그렇게 이 날을 지정해서 생각하고 묵상하고 감사하라고 하는 뜻으로 그 어버이날을 지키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 어버이의 마음도 우리가 다 말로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가지신 그 사랑의 마음을 우리가 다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 정도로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말로 할 수 없는 그런 마음인데 그게 어떤 표현으로 나오냐면 탄식으로 표현됩니다. 탄식. 탄식이라고 하는 원어는 스테나, 스테나그모스라고 하는 그런 말인데 한숨, 신음 뭐 이런 뜻입니다. 뭐 그대로 하면은 성령님이 말할 수 없는 한숨으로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렇게 기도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요, 이게 탄식이라는 말이 조금은 우리에게 와닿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표현이 있는가 다른 성경 역본을 찾아보니까 어, 현대어 성경에서는 뭐라고 표현했냐면 절실한 감정이라고 표현했어요. 절실한 감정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 우리를 그, 어, 뭐랄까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 절실한 감정도 참 좋은 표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좀 더 강하게 표현하면 우리, 우리나라, 우리 국민, 우리 민족의 표현으로 하면 애끓는 마음, 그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애끓는 마음이 뭔지 아십니까? 애가 창자 있잖아요. 창자가 끊어질 듯한 마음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지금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모르는 때 그 성령께서는요, 우리가 바른 기도를 하게 하기 위해서 애끓는 마음으로, 절실한 감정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나누면서 반복해서 말씀드리겠지만 저와 여러분이 이 성령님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때 성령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도우시는 것을 여러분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면 성령이 무슨 내용으로 간구하실까? 이십칠 절 말씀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기도할 때 가장 깊이 들어가는 기도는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기도이거든요. 성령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실 때 그 마음이 어떤 건지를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관계적 기도라고 그럽니다. 관계적 기도. 종교적 기도가 아니라 관계적 기도. 종교적 기도는요, 단지 그냥 자기만 그냥 하나님께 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 기도는 관계적 기도로서 제일 좋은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면서 같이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얻는 유익이 뭘까요? 이렇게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실 때, 그 기도를 도우실 때 우리가 얻는 이, 그 유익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뜻대로 기도해 주신다. 그 뜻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신다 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에게 굉장한 믿음을 불러일으켜 줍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근거는 내가 능력이 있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연약해, 비록 연약해서 기도하는 것조차도 하나님 앞에 제대로 기도하지 못하는 순간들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성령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위하여 그 애끓는 마음으로 위에서 기도해 주신다. 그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연약한 성도들 가운데 지금 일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 이것도 놀라운 말씀 아닐까요? 내가 강하면 강한 대로 은혜가 있겠지만 제일 힘들 때는 언제예요? 연약할 때 아니겠습니까? 힘 없을 때, 낙심될 때, 피곤할 때. 근데 성령님이 우리를 그 연약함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를 도우신다고 하는 거. 여러분, 그 도우심을 기도할 때마다 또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경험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연약한데 어떻게 이 구원의 과정 가운데서 최후 승리를 얻을 수 있을까? 그건 다름 아닌 성령께서 성도들 편에 서서, 저와 여러분 편에 서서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사실들을 미리 아시고 성도들을 위해서 성부 하나님께 간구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는 그 성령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면에서 기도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느냐면 성도 안에 계신 성령의 사역이에요.
성도 안에 계신 성령의 사역이 기도예요. 우리가 기도하지만 기도하는 그 순간 성령이 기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도가 문제로 인해서 탄식하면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을 때 성령께서도 성도보다 더 심한 간절한 마음으로, 애끓는 마음으로 성도를 위해 간구하신다는 이 사실, 사실이야말로 성도에게는 가장 큰 위로가 될 것이고 그것이 구원에 대한 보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이 있어요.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그렇구나 생각하시겠습니다만 사실은 우리가 이것을 예수를 믿으면서 알아야 될 상황이었어요. 이 사실을 우리가 잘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말을 쓰죠. 믿음의 힘, 겸손의 힘, 또 인내의 힘, 이게 있다는 것 알죠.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다 보면 인내의 결실이 나올 겁니다. 겸손하게 되면 겸손의 그 결과들이 나올 것입니다. 믿으면 믿음의 결과들이 나올 것입니다. 그, 그것들은 형체가 없는 것이지만 우리가 믿는 거예요. 왜? 우리가 믿고 인내하고 겸손하게 되면 반드시 선한 결과가 올 것이다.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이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께서 도우신다라는 생각을 별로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기억해야 될 것은 성령께서 지금 우리 기도 가운데 도우신다는 것, 그리고 그분이 여전히 보이지 않으시지만 그 도우심으로 인해서 반드시 선한 결과를 맺게 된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은 잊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할 때마다 기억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을 인식하셔야 돼요. 성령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시지만 바로 여러분 옆에 와 계십니다. 그리고 도우십니다. 여러분, 연약하십니까? 실수가 많고 부족해서 미치도록 자신이 밉습니까? 나의 실수, 나의 잘못 때문에 너무너무 자격지심 느끼는 분 계십니까? 이런 분들에게 오늘 이 말씀은 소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도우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약할 때 강한 사람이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가 알지 못하여 탄식도 못하는 우리 상태를 보시면서 대신 탄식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중보해 주시는 성령님, 그 성령님 오늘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또 한 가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담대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담대할 수 있다는 것. 과거에도 실수투성이, 사고뭉치였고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농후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애쓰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고자 한다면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창조의 손에서 새롭게 태어나 선함을 이루는 그런 재료가 되어진다는 믿음인 것이죠.
그러니 나의 연약함, 약점 때문에 또 때로는 아무리 노력해도 고쳐지지 않는 인간적인 결함 때문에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너무 실망하지 마십시오. 다시 소망을 품고 일어나야 합니다. 왜? 성령께서 도우시기 때문에. 그러니 다시 믿음의 삶으로 나갈 때 반드시 선한 역사가 기도하는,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도우시는 도우심 때문에 우리 선한 결과가 우리 삶 가운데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안에서 도우시는 성령님, 오늘 이 시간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